네, 안녕하세요. 팀 씨브이 최종 발표를 맡게 된 에이아이 빅데이터 융합경영학과 조현식입니다. 저희 팀은 Sketch to Image를 통한 갤러리 내 사진 검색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과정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먼저 저희 팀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모두 에이아이 빅데이터 융합경영학과 학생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팀원은 조현식, 김예향, 박은우, 백경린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이 됩니다. 우선 주제 선정 배경을 소개하고 전반적인 파이프라인을 본 뒤 모델에 대한 성능 시연, 프로, 프로젝트의 결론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선정 배경을 설명드리기 앞서 프로젝트 아이디어의 시작이 되었던 영상을 먼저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전 프로 드로잉입니다. 비전 프로, 음, 정말 말이 많았던 기기였죠. 우려와 달리 초기 판매량이 어마어마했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창조하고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 스승의 깊은 네가 아느냐?
스승의 뜻을 이해할 것인가?
오!
오! 이해할 것인가?
네가 아느냐? 오!
오!
네, 첫 번째 영상은 애플 비전 프로를 착용하고 손가락만으로 그림을 그리는 영상이며 두 번째 영상은 마우스나 펜을 활용하여 간단한 스케치를 통해 이미지를 생성하는 영상입니다. 저희는 이 두 영상을 통해 마우스와 키보드 없이 스케치를 통한 이미지 생성이 가능할까라는 호기심이 들었고 이 생각으로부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추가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이미지 검색 모델을 추가하여 실용적인 알고리즘을 개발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파이프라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OpenCV 및 MediaPipe 모듈, 노트북 웹캠을 사용하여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리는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이때 손가락 경로 추적 및 개수 인식을 통해 색 변경 및 지우개 기능을 포함한 스케치를 생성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저장된 스케치는 BLIP 모델을 거쳐 스케치에 대한 캡션을 생성합니다. 스케치와 캡션은 diffusion 모델인 Image to Image Turbo의 입력값으로 들어가 고품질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생성된 이미지는 다음으로 DINO 버전 이 모델을 통해 갤러리 내 유사한 이미지를 도출해냅니다. 즉, 해당 파이프라인을 통해 마우스와 키보드 없이도 이미지 생성과 retrieval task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프로젝트 파이프라인에 사용된 모델 설명 및 각 모델 inference 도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케치 과정입니다. 스케치 과정에서는 OpenCV와 MediaPipe 모듈을 사용하였습니다. OpenCV와 MediaPipe 모듈을 통해 손가락 실시간 추적에 따른 스케치를 그려내도록 하였습니다. 손가락의 펼쳐짐 여부에 따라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며 추가로 손가락 개수에 따라 색을 변경할 수 있고 지우개 및 저장 기능까지 구현하였습니다. 추가로 사용자 편의를 위해 화면 출력이 좌우 반전되도록 설정하였고 사용자의 화면이 스케치, 스케치와 동시에 출력이 됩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한 손가락을 펴면 검정색, 두 손가락은 초록색, 세 손가락은 빨간색 펜으로 색이 변경이 되고 네 손가락은 지우개 기능을 수행하며 다섯 손가락을 펴면 스케치 결과물이 저장이 됩니다. 이에 따라, 이에 따라 도출된 inference 결과를 오른쪽에 첨부하였습니다. 추가로 실시간 시연을 통해 스케치 생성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스케치를 그리기 전에 어떤 걸 그릴지 선택해야 되는데요. 제가 또 제가 고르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컨퍼런스의 사회자이자 D&A 학회장이신 김서령 학우님, 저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숫자 하나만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 번을 김서령 학우님께서 이 번을 선택하셨는데요. 이 번이 어떤 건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은 이제 곰돌이 인형이었고요. 그럼, 그럼 이제 지금부터 김서령 학우님이 고르신 곰돌이 인형을 스케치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손가락 개수에 따른 색상 변경과 지우개 기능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손가락을 펴면 검정색, 두 손가락을 펴면 초록색, 세 손가락을 펴면 빨간색, 네 손가락을 펴면 지우개. 네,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손가락을 펴면 이제 스케치가 방금처럼 이제 자동으로 저장이 되면서 스케치가 종료가 됩니다. 네, 그럼 이제 김선호 학우님께서 고르신 이제 곰돌이 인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래서 지우개 기능이 있는 거죠. 네, 다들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다시 피피티로 돌아와서 앞에서 그린 곰돌이 인형을 곰돌이 인형 스케치 그림을 넘겨받아 곰돌이 인형 스케치에 대한 캡션을 생성할 차례입니다. 저희는 스케치 captioning 모델로 BLIP을 선택하였습니다. 우선 BLIP 성능을 파악하고자 스케치 그림을 입력으로 넣어봤습니다. 결과는 오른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딸기 스케치에 대해서는 A drawing of a strawberry with a stem on it, 피자 스케치에 대해서는 A drawing of a pizza with many slices cut into it 이라는 캡션을 생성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입력 이미지를 잘 이해하고 캡션을 잘 생성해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후 딸기와 피자 스케치를 diffusion 모델에 넣어 생성된 딸기와 피자 이미지를 확인한 결과 저희가 원하는 고품질 이미지 대신 그림체 느낌 이미지를 생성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는 캡션 문장에 a drawing이라는 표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저희는 여러 실험을 통해 스케치를 고품질 이미지로 변환할 수 있는 텍스트 프롬프트를 찾았습니다. 바로 Convert a class into a high resolution color image with a white background라는 문장입니다. 여기서 클래스 부분에는 해당 스케치의 클래스 이름이 들어가야 합니다. 따라서 스케치를 입력으로 입력했을 때 해당 캡션이 생성되도록 BLIP을 fine-tuning할 필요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저희는 BLIP fine-tuning에 백이십오 개의 카테고리의 photo와 그에 대응되는 여러 스케치로 구성된 스케치 dataset을 사용했습니다. 저희는 이 dataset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스케치 dataset의 백이십오 개 카테고, 카테고리 중 갤러리에서 볼 법한 서른아홉 개 카테고리만 선-, 선택하였고 스케치, 스케치 이미지만 추출하여 총 약 이만 삼천오백 개의 이미지로 구성된 dataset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이 dataset에는 텍스트 프롬프트가 없어서 각 클래스에 맞게 앞에서 찾은 Convert a class into a high resolution color image with a white background라는 프롬프트를 추가하였고 이제 데이터를 가공한 후 fine-tuning을 진행하였습니다. Fine-tuning 성능을 이제 저희가 앞에서 그린 곰돌이 인형 스케치를 가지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실시간으로 돌리고 있고요. 저희가 BLIP fine-tuning한 가중치를 넣어서 지금 모델을 돌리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곰돌이 인형 스케치에 대한 캡션으로 Convert a teddy bear into a high resolution color image with a white background 문장이 잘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러한 방식으로 스케치로부터 diffusion에 사용될 텍스트 프롬프트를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어 키보드 없이도 이미지를 생성할 준비를 갖추었습니다.
이제 다음은 diffusion을 통해 스케치 이미지를 고품질 이미지로 변환할 차례입니다. 여러 diffusion 모델 실험을 통해 Sketch to Image 프로젝트에 가장 적합한 모델을 찾았습니다. 바로 Image to Image Turbo입니다. 이 모델은 Stable Diffusion의 경량화 버전인, 버전인 에스디 Turbo를 base 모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십만 개의 예술 이미지에서 추출한 Canny Edge와 HED Contour를 활용해 Adversarial Learning을 수행하고 LoRA를 이용하여 경량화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오른쪽 inference 결과를 보시면 딸기와 피자 스케치를 입력하고 해당 스케치로부터 생성한 텍스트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고품질 이미지가 잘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서 앞서 그린 이제 곰돌이 인형 스케치와 스케치로부터 생성된 텍스트 프롬프트를 사용해 diffusion을 돌려보겠습니다. 제가 발표하고 있는 동안 박은우 학우가 diffusion을 돌려놔, 돌려놨는데요. 다 같이 한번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곰돌이 인형 스케치가 고품질 이미지로 잘 변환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생성된 이미지를 가지고 리트리버를 할 차례입니다. 저희는 DINO 버전 이를 활용하여 이미지 retrieval task를 수행했습니다. DINO 버전 이는 self-supervised 브이아이티를 사용해 비정제 데이터에서도 이미지 embedding을 생성하고 코사인 유사도를 이미지, 코사인 유사도를 활용하여 이미지 간 거리를 계산하고 의미론적으로 유사한 이미지를 가깝게 배치합니다. 이후 K-means cluster, clustering을 통해 query 이미지와 가장 가까운 N개의 이미지를 검색합니다. DINO 버전 이의 또 다른 장점은 작은 patch에서도 feature를 학습하여 이미지의 전체의 의미를 이해한다는 점입니다. 덕분에 배경, 배경이 좀 다소 달라도 query 이미지와 유사한 이미지를 자, 잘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오른쪽의 inference 결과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생성된 이미지와 유사한 이, 사진들을 갤러리에서 잘 찾아낸 모습을 보이며 사진 파일명도 같이 나와 언제 촬영한 사진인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또한 제가 발표하고 있는 동안 박은우 학우가 앞서 생성된 곰돌이 인형 이미지 바탕으로 리트리버를 수행하였고 그 결과를 다 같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query 이미지인 곰돌이 인형 이미지 기반으로 관련된 사진들이 잘 찾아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는 저희가 추가로 이제 개랑 고양이, 컵을 추가로 실험한 inference 결과들입니다. 네. 이제 최종, 최종 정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에서는 현재 모델의 성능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키보드를 활용하여 개별 파이프라인을 하나씩 실행하고 있지만 실제로, 실제로는 모, 모든 모델을 하나로 연결하여 키보드와 마우스 없이도 Sketch to Image를 통한 갤러리 내 사진 검색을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이를 사용하기에, 사용하기 쉽게 GitHub에 배포했으며 알고리즘 사용 시 오백 장 기준으로 스케치부터 검색까지 약 삼 분이 소요되며 지피유 메모리는 티포 기준 십오 기가 미만으로 소요, 소요가 됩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의 한계점과 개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앞서, 앞서 언급한 대로 스케치 dataset의 백오십오 개 카테고리 중 서른아홉 개 카테고리만 사용하여 fine-tuning을 진행했기 때문에 그 외의 카테고리에 대해서는 성능을 보장하지 못한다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향후 나머지 카테고리도 포함해 fine-tuning을 진행하면 모델의 유연성이 더 높아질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 기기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경량화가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사용자에게 접근성을 제공하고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개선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알고리즘은 노트북 카메라를 통해 구현되어 로컬 환경에서만 실행이 가능하며 갤럭시 폰의 갤러리 접근만 지원하고 있습니다. 연동 방식은 GitHub를 참고하시길 바라며 추후 아이폰과의 연동도 가능하도록 추가 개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해당 사이트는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참고한 reference들입니다. 네, 이상으로 약 오 개월간 같이 고생해준 팀원들과 프로젝트에 도움을 주신 교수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씨비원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